샬롬, 오늘 함께 여러분과 묵상하게 될 주제는 새로운 시각. 샬롬, 오늘 함께 여러분과 묵상하게 될 주제는 새로운 시각. 오늘 한 절 묵상입니다. 시편 36편 9절. 주는 생명의 원천이심으로 우리가 주의 빛 가운데서 빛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 할수록 시각이, 관점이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를 근심하게 했던 일들이 어느 순간 별로 근심이 되지 않는 거예요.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어떤 문제가 더 이상 부담스럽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내 힘을 빠지게 하는 그러한 어려운 사람이 이제 더 이상 힘들게 느껴지지도 않고 힘이 빠지기는커녕 또 새로운 힘이 솟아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평소에 맺는 그런 관계, 어떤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 심지어 우리 자신의 감정 상태, 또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이런 모든 시각, 관점이 조금씩 바뀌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이 하나님을 묵상할 때 일어나는 일이죠. 물론 우리가 이제 처음 하나님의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상태는 말이 아닐 수 있죠. 걱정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스트레스 레벨이 굉장히 높은 상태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보좌 앞에 앉아 있으면 앉아 있을수록 우리를 힘들게 했던 모든 이 압박이 점점 풀리게 되고 사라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앉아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앞에 우리가 지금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앉아 있는 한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두려움, 모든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 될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앉아 있을수록 우리의 관점, 우리의 시각이 점점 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각으로 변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주는 생명의 원천이심으로 우리가 주의 빛 가운데서 빛을 봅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 주님은 무엇이라고요? 생명의 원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 앞에 앉아 있으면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흘러 들어옵니다. 우리가 주의 빛 가운데서 빛을 봅니다. 주님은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 자신이 빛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앉아 있는 동안에 밝은 빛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근심하게 하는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잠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앉아있는 시간을 확보하시기를 바랍니다. 3분도 좋고 5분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충전이 될 것입니다. 한순간 새로운 시각이 생겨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 앉게 해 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모든 일을 주님의 시각으로 보자.